스피치를 보니까 가슴이 떨리네요. 야, 이렇게 잘하신 분이 다 모여가지고 정말 저도 설레임과 그리고 또 꿈의 존이 커진 것 같습니다. 아, 우리 기수마다 다 색깔들이 있어요. 이렇게 있는데 아, 이번 기수는 진짜 다들 일 좀 낼 것 같은, 예, 그런 모습 봅니다.
만만치 않습니다.
어, 서로가 서로를 일 호가 될 수 있는 또 비전이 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 아, 저도 정말, 어, 흥분에 가까운 상태인데 이 말씀 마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방송 스피치를 한 이유는 단순히 방송을 위한 그런 education이 아니고요. 이제 하시다 보면 얼마나 사람의 소중한가를 알게 될 거예요. 아니, 스피치를 배우면서 그런 걸 어떻게 알지? 여기 오시면 무조건 된다는 말, 긍정의 말, 학원의 말만 하지 혹시 내가 부정적 말하잖아요. 제 자신이 미안하게끔 상황이 돼버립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어떤 누군가 상담할 때 부정적 이야기를 전달해요. 오늘은 제가 그 이야기만 듣고 다음에는 안 들은 걸 하겠습니다. 그럼 계속 말할까 안 할까요?
안 했죠?
안 하죠. 이게 모든 건 나에게 달려있어요. 그러니까 상처란 말도 내가 할 필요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상담을 저도 많이 받아보면 그분은 늘 부정적인 그런 상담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의 부정적 상담 안 하니까 아예 그냥 정중하게 아름답게 거절을 하는데 두 번 다시는 저에게 안 좋은 소리, 안 되는 소리, 이런 소리 아예 하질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눈빛만 통해도 긍정의 메시지로 하고 예를 씁니다. 이 예를 쓰는 게 바로 방송 스피치 과정이에요. 그리고 우리는 개중에 각각 다른 이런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상하다 생각한 게 아니라 정말 독특하고 잘할 수 있는 강점이 많구나. 우리 저기 <laughs> 원장님 보면서 제가 굉장히 많이 그 사상철 말하자면, 어, 태양인 같은 그런 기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신기가 좀 있어요. 사람을 보면은 넘겨집에서 상담을 하는, 물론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라 그 신적인 어떤 그런 영역 속에 있는 분인데 이렇게 겸손하게 몇 주 만에 낮아졌어요.
음,
굉장히 이것은 대단한 전환이거든요.
음,
근데 여기서 이러는데 스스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. 저는 뭐 이렇게 해야 됩니다, 저렇게 말도 안 해서 분인데 오실 때는 항상 몸무게도 좀 있지만 항상 양손을 무겁게 들고 다녀요.
음.
그러니까 가볍게 보여요? 무게 있게 보여요?
음.
항상 뭘 들고 간 게 무게 있게 보이잖아요. 혹시 내가 가볍게 좀 보인다 그러면 좀 양손이 좀 들고 와요. 그러면 무게 있게 보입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저는, 아, 여기 와서 이제 가장 살아있는 유산, 인맥을 얻어야 됩니다. 여러분 혹시 이런 상담을 많이 받아요. 왜 저렇게 사람들이 왕따를 시키는지 모르겠다고 그래요. 그 이유가 누구한테 잘못있을까요?
내 자신에게.
내 자신에게 있습니다.
사람이 내가 먼저 안척을 하고 내가 먼저 칭찬 안 하고 내가 먼저 밥 안 사고 내가 먼저 포옹을 안 하니까 철저하게 왕따를 시켜버려요. 그러니까 왕따를 시킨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왕따를 당한 사람이 더 심각한 병이에요. 그것은 약도 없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그런 분에게 이제 전화 스위치를 할 수 있도록 스위치를 켜주는데 절대 여기 오시면 왕따 당한 사람이 없어요. 왜냐? 같이 함께 하거든요. Go with. 혼자 가는 게 아니라 go 함께 가야 됩니다. 여러분 구독자가 뭐 삼천 명, 오천 명 늘 거예요. 분명히 이 중에 많이 계실 거런데 혼자면 아니 되는데 함께 하면 된다는 걸 분명히 여러분들 스스로 깨닫게 되고 그리고 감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겨버려요. 그게 바로 방송 스피치 과정인데 여러분 엄청나게 인맥을 얻을 수가 있고 사람이 만만하게 안 보입니다. 여러분 내가 조직을 끌고 가는데 왜 잘 안 될까요? 사람들에게 내가 만만하게 보여서 그래요. 사람들이 저에게 저는 사기를 당해본 적도 없고 저는 그리고 누구에게 상처를 받아본지도 않았어요. 왜 그럴까요? 만만하게 안 보이니까. 근데 그분에게 막, 막 억합을 주거나 막 죽이려 협박을 그런지도 않습니다. 그 뭐냐면 내 스스로가 항상 조각을 하고 늘 성실하게 임하고 늘 자기에 충실하다 보니까 저분은 내가 이런 이야기 해봐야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을 이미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저에게 이성적으로 접근도 아예 않습니다. 술 한잔 사주려고 아예 생각도 안 해요. 그리고 이성 간에 커피 한 잔 사주겠다는 말도 아예 안 씁니다. 뭐 한번 할 것 같잖아요? 물어보시면 그런 전화 저 거의 안 옵니다. 왜 그럴까요? 내 스스로가 조절을 잘했기 때문에 저는 이성 간의 문제나 그리고 내 어떤 개인 신상 간의 문제가 거의 없어요. 그만큼 저도 여기 와서 이제 내공을 많이 쌓는데 여러분들 같이 함께 하면 됩니다. 그래서 함께 정말 조직 한번 키워보시자고. 여러분 다 조직 키워서 오신 거 아니에요? 근데 방송이 가장 큰 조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옛날에 큰 성공은 당신의 구두 밑창이 닳아진 걸 보라 했어요. 얼마나 많이 뛰었는가. 근데 지금은 뛸 필요가 없어요. 방송을 하면요, 역컨택 당합니다. 뭐 당신 정말 큰 리더 같은데 같이 하고 싶다는 사람이 나타나요. 지금 누구나 익명을 말을 않겠습니다만 방송에서 올려놨더니 역컨택 당해가지고 만나좋은 사람이 있고 그 제품 좀 사먹고 싶다는 사람이 많아지고 있어요. 여러분, 성공은 지인이 성공시킬까요? 불특정인이 더 성공시킬까요?
불특정이에요.
지인들은 절대 구독, 좋아요 안 눌러줍니다.
왜?
눌러준다고 끄덕끄덕 안 눌러줘. 왜? 그 사람 잘 되면 배 아프거든요.
이상해.
여러분, 구독자 천 명, 오천 명은 누가 만들어지냐면 중도층이 만들어집니다. 우리나라의 이념도 마찬가지죠. 보수 진보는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아무 생각 없는 아베마들을 상대해야 돼요. 아베마가 뭐냐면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흘러간 대로 그 사람 끌려다니는 법칙에서 그 사람이 와줘서 내일에 성공을 시켜줍니다. 나쁜 말로 하자면 말대가리 역할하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요. 무슨 말인지 아세요? 나를 위해서 말대, 말대가리 역할을 뛰러 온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리더들이 들어옵니다. 방송을 하면 내가 인격이 올라갈까 안 올까요? 사람 신비감이 있어가지고 저 사람 분명히 대단한 사람이야 라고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 방송이 옛날 같이 막, 아, 못하는 사람이 지금 다 잘할 수가 있고요. 그걸 통해서 큰 리더를 컨택할 수 있다는 거. 이제 쌀값 걱정하는 사람 컨택하면 힘들어요. 그리고요, 채소 걱정하는 사람들 컨택하면 사업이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되는 사람을 컨택하세요. 뭘로 통해서? 방송을 통해서. 저희들 힘껏 도와드리고, 이 조명을 보세요. 이거 그냥 멋으로 해놓은 거 아니에요. 이 조명 속에서 서 있을 때마다 조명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져요. 그리고 여러분 눈을 보니까 마치 방송에서 오신 느낌이 들었다 했잖아요. 그런 느낌을 받으면 어디 방송 가면 안 떨립니다. 우리 오은영 선생처럼 방송을 가면 더 힘나게 잘해버려요. 전혀 엔지가 없어.
맞아요.
왜냐? 항상 있고 항상 카메라가 늘 눈구석처럼 지켜보고 있으니까 마치 우리 집에 온 것처럼 느껴집니다.
더, 더 펄펄 뛰게요.
조명을 늘 보고 있으니까요. 그냥 좋은 강사나 다른 강사도 여기 와서 봉단에서 강의하잖아요. 다 떨어버려요. 조명이 쫙 켜지지 막 카메라 몇 대 있지 그러니까 막 떨려가지고 못하고 갑니다. 그만큼 이런 환경 속에서 여러분이 잘 있도록 그런 환경 만드니까 정말 무조건 순종하시고 무조건 입에서 들어오세요. 굉장한 판을 벌릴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